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Java의 변수에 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변수를 선언한다는 것은 어떤 값을 저장하기 위해서 메모리 공간을 잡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메모리 공간을 운영할 때 몇 번지라고 운영하기 힘들므로 우리는 논리적인 주소, 즉 이름을 정해놓고 이용하게 됩니다. Int a 그러면 정수형 변수 a라는 뜻인데요. 정수를 저장할 공간을 확보하고 a라고 이름표를 달아놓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ouble b 그러면 실수형 변수 b를 확보합니다. 정수형 변수는 4바이트, 더블형 변수는 8바이트를 확보하겠죠. 다양한 변수를 선언 형태를 살펴보면 한 줄에 하나씩 세미콜론 찍고 int a, int b 이렇게 각각 선언을 해도 되고 int a, b 해서 나열을 해가면서 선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아랫부분에 1번 보게 되면 int a, float b, int c, float b 각각 한 줄에 하나씩 세미콜론을 찍어가면서 선언을 하고 있죠. 옳은 문장입니다. 자, 두 번째 상자 보면 int a, c 그리고 float a, d 이런 표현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는 int a, float가 나옵니다. 자, 콤마라는 것은 같은 타입을 나열할 때 쓰는 것인데 a와 같은 타입의 변수가 아니라 float라는 키워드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에러가 나게 됩니다. Int 하고 a 한 다음에 쉼표가 아니라 콤마가 아니라 세미콜론을 찍었다면 그리고 int c 하고 세미콜론을 찍었다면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일단 한 문장, 한 라인에 두 문장을 썼다 해서 에러가 나진 않고요. 제대로 문장의 완료만, 즉 세미콜론만 제대로 표현을 해주셨다면 문제가 없었는데 세 번째 그 불가능이라고 표시된 부분은 세미콜론이 대신에 이게 나열을 할 때 쓰이는 콤마가 나왔기 때문에 에러가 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한 줄에 하나의 데이터 형식만 선언할 수는 있다고 지금 1번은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한 줄에 하나의 명령어가 아니라 하나의 그 한 줄, 한 줄이, 아, 하나, 아, 죄송합니다. 한 줄이 아니라 한 문장을 뜻합니다. 그래서 한 줄에 한 문장 이렇게 표현해라. 그러면 한 문장은 어떤 게 한 문장입니까? 한 문장은 세미콜론을 찍은 것이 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한 줄에 하나의 세미콜론씩이 많이 쓰이는 방식인데 2번과 같이 한 줄에 두 개의 세미콜론도 가능합니다. 그 대신 int a가 단독으로 문장이어야 되죠. 그리고 int b, float b도 문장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수형 변수와 실수형 변수의 값을 대입하는 방식을 보겠습니다. Int a 정수형 변수고요. Float b 실수형 변수 b가 되겠습니다. 이때 a에는 100을 지금 저장하고 있고요. 대입문입니다. Equal이라는 것은 지금 왼쪽에 변수가 있고 오른쪽에 상수가 있죠. 이럴 때 왜 오른쪽에 있는 상수값을 왼쪽에 변수에 저장시켜라. 이거를 대입한다 라고 해서 할당문 또는 대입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b의 경우에는 123.45라는 실수형인데 4바이트형 실수가 되겠습니다. 자, float가 4바이트형 실수 맞죠? 여기서 F를 써줬잖아요. 기본적으로 F를 표기하지 않으면 더블형 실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int a는 10. 이거는 선언을 하고 있으면서 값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특별히 초기화라고 합니다. Initialization, 그러니까 초기화를 주게 되면 대입하고 큰 차이가 여기서는 없습니다. 그러나 배열의 경우에는 대입문을 쓸 수가 없거든요. 초기화할 때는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초기화가 그 대입문하고 완전히 똑같다고는 말을 못하겠고요. 일단 int a는 100이란 것은 int a와 a equal 100이 합해진 건데 이게 선언되면서 이루어지는 것을 초기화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float b가 초기화되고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면 int a, int b 이렇게 두 개의 int형이 선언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a는 100을 대입받고 b는 200을 대입했는데요. 이것을 네 줄에 거쳐서 지금 표현을 해놓고 있죠. 이거를 한 줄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즉, 한 줄에 나열을 해가면서 선언하니까 콤마로 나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선언함과 동시에 값을 주는 초기화를 통해서 이렇게 대입문을 따로 구성하지 않고 선언부에서 입력까지 줬습니다. 대입문의 예를 보겠습니다. Int a 그리고 float b가 있습니다. 자, a에 123.123.45 f float형이죠. Float형 123.45를 a에 저장하고 싶은데요. 일단 저장을 하는 이 대입 연산자는 우선순위가 최고로 낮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모든 것을 먼저 수행한 후에 대입을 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걸 수행을 보면 123.45를 일단 int형으로 먼저 조정을 합니다.
이렇게 괄호 열고 데이터 타입을 써주는 것을 cast 연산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시적으로 형을 변환시킬 때 사용하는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int형으로 바꾸게 되면 소수점 이하는 무조건 버리게 되죠. 그래서 123이 A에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A의 값을 %D로 출력을 하게 되면 이게 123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B에는 200을 저장시켰는데요. 자, float형입니다. B는요. 그런데 200은 정수형이죠. 자, 정수형 상수를 float형 변수에 저장하면 당연히 float 저장 공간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float 저장 방식으로 저장이 됩니다. 따라서 출력을 할 때 %F로, 특히 자릿수 지정 없이 바로 %F로 출력을 하게 되면 소수점 이하 6개 이렇게 0이 나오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예제 보겠습니다. int형 변수 A, B가 있고 float 실수형 변수 CD가 선언되어 있습니다. A와 B에, 자, A에는 100을 대입을 했고요. B에는 A를 대입했습니다. 자, A 7번, 6번 라인 같은 경우는 앞에서 봤던 예제고요. 자, 7번 라인 같은 경우는 변수에 변수를 대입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입 오른쪽에 있는 변수의 경우에 변수에 들어있는 값이 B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B의 값은 100이 되겠군요. 자, C는 111.1F. 이게 float형 실수가 되겠습니다. D에 C를 넣으세요. 그러면 C에 들어있는 값이 111.1 이라는 4바이트형 실수가 되잖아요. 이 값이 D에 그대로 들어가니까 D를 출력하면 111.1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출력값을 보게 되면 AB 값, CD 값을 다 출력하고 있는데요. AB는 %D로 출력하고 있고, 그리고 C하고 D는 5칸 잡고 소수점 이 한 자리씩 출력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똑같은 값들이 출력이 되겠죠. 변수에 변수를 대입할 때 아까 C에 A를 넣듯이 그런 상황일 때는 변수에 있는 값을 뽑아서 변수에 대입한다라는 것이죠. B equal A라고 한다면 A에 들어있는 값을 가져와서 B의 장소에 넣어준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제 보면 A, B, C, D가 전부 int형이고요. A에 100 더하기 100이 들어가고, 자, 이거는 정수형 상수 더하기 정수형 상수예요. B는 변수 더하기 정수형 상수네요. C는 변수 더하기 변수 빼기 정수형 상수고요. D는 정수형 상수 더하기 정수형 상수, 아, 죄송합니다. 정수형 상수가 아니고 정수형 변수죠. 예, 변수 A, B, C를 각각 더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일단 위에서 A는 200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B는 A 플러스 100이니까 200 더하기 100이 돼서 300이 되겠네요. 그리고 A 빼기 A 더하기 B는 A가 200이고 B가 300이니까 500이 되겠고요. 거기서 100을 빼니까 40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200, B는 300, C가 400이 되는 거고요. 자, D는 이 세 개를 다 더하니까 900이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A, B, C, D의 값하고 이거는 화면에 그대로 나가는 값이고요. %D를 4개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 쉼표를 찍은 것은요, %D를 단순 나열이라기보다는 화면에 그대로 나가는 쉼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에 매칭되는 A로 갔더니 그 A의 값이 200이잖아요. 그래서 200이 출력이 되고요. 그리고 쉼표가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D에서 B에 들어있는 300이 출력이 되고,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에는 A equal B equal C equal D equal에서 대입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케이스가 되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결합법칙에 의해서, 이건 우선순위가 아니라 결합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제일 안에부터 이렇게 D에 100을 넣은 것부터 우선순위가 높고요. 그럼 D는 100이 되겠네요. 그거를 C에 대입하는 꼴이 되고요. C도 100이 되겠죠. 그 다음에 B에 대입하고 그 다음에 A에 대입하는 이러한 형태로 움직입니다. 따라서 A, B, C, D의 값은 모두 100이 되겠네요. 이 100의 값을 %D에 맞춰서 나열해 가면서 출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A에다 100을 또 저장하고 A에 A 플러스 200, 이거는 두 번째, 즉 15라인에 있는 문장이 자기 자신에게 덧셈을 내서 자기 자신에게 더하는, 아니, 저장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A 플러스 200은 이거는 A 플러스 equal 200으로 생략도 가능하고요. A에 100이 들어있었으므로 다 더해서 300이 돼서 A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A 값을 출력하게 되면 300이 출력이 되는 것이죠. 숫자끼리 계산하는 거 아까 보셨습니다. 숫자끼리 계산하면 당연히 숫자가 돼서 정수형 변수에 들어가겠고요. 그리고 정수형 변수와 숫자가 있는 경우는 변수 안에 들어있는 값을 가져와서 숫자와 계산한 후에 그 숫자가 최종 왼쪽에 정수형 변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A equal B equal C equal D equal 100, 이거는 A equal 100 그리고 뭐 B equal 이렇게 되는데 우선순위가 어떤다고 그랬어요? 안에서부터 우선순위가 이루어진다고 그랬죠. 제가 아까 이렇게 그림을 그려줬죠. 그렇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표현하면 이런 순서가 되는 것입니다.
A equal A 더하기 200. 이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A에 들어있는 값을 먼저 참조해서 가져온 후에 그 300이었습니다. 그 값과, 아니 100이었죠. 그 값과 여기 200을 더해서 300이 나오면 그거를 최종 이 equal 왼쪽에 있는 정수형 변수에 저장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대입 연산자, 할당 연산자라고 하는 equal 있죠? 이 대입 연산자 이거를 이용하면 오른쪽의 것이 왼쪽에 대입이 되는 겁니다. 그 할당되고 저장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대입 연산자의 오른쪽에는 숫자, 상수값이죠. 그리고 변수, 그러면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가져오겠죠. 그리고 계산값이라는 것은 수식. 그러면 그 수식이 계산이 다 이루어진 그 결과값이 대입이 되겠죠. 이거는 조심해야 할 게 왼쪽에는 절대, 즉 대입 연산자의 왼쪽에는 이렇게 상수값이 오면 안 됩니다. 상수값은 안 되고 변수만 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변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변수 한번 전체 이게 정리를 해보면 변수를 선언하는 방식에부터 옳은 표현, 나쁜 표현을 좀 살펴봤고요. 그리고 변수의 값을 저장할 때 타입이 불일치가 되면 강제로 타입을 맞춰서 저장할 수도 있다는 거. 이게 cast 연산자라고 했습니다. 또한 %d 형식 지정과 %f 형식 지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자리를 확보하면서 출력하는 방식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변수와 숫자가 있을 때 어떠한 방식으로 계산이 돼서 저장되는지 그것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계산을 해서 다시 자기 자신에 더하는 그런 것도 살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데이터 타입과 진법 변환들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